안녕하세요, 안병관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어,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적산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 십칠 번이죠. 흐트러진 상태 흙 십 큐빅미터가 있습니다. 이 흙을 이용해서 십 제곱미터의 면적의 다짐 상태로 오백 밀리미터 두께, 영 점 오 미터 두께로 성토할 때 시공 완료된 다음에 흐트러진 상태의 흙의 토량을 산출하시오. 삼 점짜리 문제였고요. 이때 토량 환산계수 F란 거죠. 이 토량 환산계수 F는 loose된 값은 일 점 이, 그죠? 그리고 C 값은 영 점 구, compact된 값은 영 점 구이다. 이때 다져진 상태의 토량은 얼마며 다짐 후의 잔토량은 얼마가 남고, 그 다음에 흐트러진 상태의 토량이 다짐 후에 남아있는 잔토량이 얼마냐, 그걸 지금 그걸 묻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지금 먼저 알아야 될 거는 이 토량 환산 계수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봐야 할 것 같아요. 우리 교재도 나와 있지만 이런 표가 있죠. 어, 이 가로축에 있는 거는요, 이 자연 상태고, 이 loose된 값, 그 다음에 compact된 값, 흐트러진 상태의 토량, 다져진 상태의 토량. 이게 얘네들은 지금 기준량이 그 우리가 그 구하고 있는, 구하고자 하는, 구하는 양이 돼요. 구하는 양이 되기 때문에 이 가로축을 우리는 분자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토량을 계산할 때 그 다음에 기준이 되는 양이 있죠. 기준량. 마찬가지 자연 상태의 흙이 있고 loose된, compact된 이런 흙들이 있어요. 자연 상태의 흙은 일이죠. 기준이. 그리고 이건 L값, C값, L값, C값. 얘 같은 경우에는 기준이 되는 양은 분모로 보시면 돼요. 분모로. 그래가지고 분, 분모분의 분자. 그러니까 일이고 마찬가지 이게 일이고 일이고, 그죠? 그리고 분모분의 일, compact 된 것분의 일. 이건 L값, C값, 이거는 L분의 C, C분의 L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여기에서 좀 알아야 될 거는 다져진 상태의 토량이었어. 근데 기준이 된 상태는 흐트러진 상태의 토량이거든요. 흐트러진 상태의 토량의 L값, L값의 다짐 후의 상태의 토량이니까 이 다짐 상태의 토량, 이 C값을 추적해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이 흐트러진 상태, 기준이 되는 양이 십 큐빅미터였어요. 여기에다가 토량 환산 계수 L분의 C 값을 적용해 주면 된다는 거예요. 그렇죠? 근데 이 L 값은 보기에 주어져 있죠? L 값은 일 점 이이고 C 값은 영 점 구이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? 계산해 보면은 어, 칠 점 오 큐빅미터가 나와요.
그래서 이 보기 일 번에다가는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. 십 큐빅 미터 곱하기 C분의 L 값 해가지고 십 곱하기 어, 영, 일 점 이분의 영 점 구는 칠 점 오 큐빅 미터 딱 나오게 돼 있죠. 그죠? 칠 점 오 큐빅 미터를 우리는 다짐을 할 거란 말이죠. 이 칠 점 오 큐빅 미터를 다짐을 할 건데 이 흙이 있어. 이 흙이 있는데 이 흙을 우리는 십 제곱미터에 오백 밀리미터 두께로 성토를 한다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십 제곱미터에 영 점 오 두께만큼 얘를 빼주죠. 그쵸? 빼줘야죠. 그래야지 다짐 후에 토량이 얼마나 남는지 알 수 있으니까. 마찬가지 제곱미터 메타니까 이것도 큐빅 미터가 바뀌겠죠. 큐빅 미터 바뀌고 빼주니까 약 이 점 오 큐빅 미터가 나와요. 그래서 다짐 후에 잔토량은 이 점 오 큐빅 미터가 나와요. 이 점 오 큐빅 미터. 근데 이 이 점 오 큐빅 미터를 이제 우리는 어느 곳으로 옮겨가지고 야적을 시켜야 할 것 같아. 오, 고, 어느 곳으로 옮기다 보면 어떻게? 터파기를 하고 장비를 움직이고 다시 또 내리고 하역을 하고 하면서 다시 이 루즈된 값이 돼버려요. 그렇죠? 그래서 잔토량은 이 점 오 큐빅 미터에다가 이 점 오 큐빅 미터에다가 곱하기, 이번에는 바뀌는 거야. 기준이 되는 양은, 기준이 되는 양은 C값이었어요. 왜? 다짐을 해버렸으니까. 기준 되는 양이 C값이고 우리는 다시 루즈된 상태로 바-, 바뀌어버려요. 흐트러진 상태의 토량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이 값을 적용해 주는 거죠. 그래서 곱하기 compact 된 것분의 L값, 이것을 다시 써주면은 이 점 오 곱하기 영 점 구에 일 점 이 이렇게 해가지고 정답이 팔, 삼 점 삼삼, 삼 점 삼삼 큐빅 미터가 나온다는 그런 문제입니다. 예. 삼 점짜리 각각에 대해서 일 점씩을 주겠죠. 근데 일단 일 번이 풀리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 답도 이제 맞는 답을 찾기가 힘들겠죠. 그죠? 이 표, 토량환산 계수에 구하는 이 기준표, 이거를 잘 유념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.